20일 4월이 이제 셋째 주로 창조로부터 다섯째 날 계속되고 있습니다. 소위 세상은 목요일 Thursday라고 하고 또 세상의 음력절기로서는 24절기 중에 곡우라고 해서 곡식에 비가 내리면 풍년이 온다는 그 사실 뭐 그 낭설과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날이 계속됩니다. 오늘은 토라달력으로는 니산 1월달 29일입니다. 내일은 30일에서 이번 주말 일곱째 날이 이제는 이알월이라고 해서 이제 토라달력으로는 2월달이 시작되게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일곱째 날 하면서 그렇게 오늘 하늘을 보는데 오전에도 공기가 좋다 나쁘다 하네요. 근데 또 지금은 또 공기가 좋은 걸로 나오니까 오늘 4월 20일 하이브리드 혼성 개기 일식이 오늘 하늘에 지나가고 있는데요. 날씨조차도 공기가 좋았다 나빴다 하면서 상당히 혼란이 계속되고 있습니다만은 자연 만물은 변함없이 푸르름이 계속되는 실록이 올 한 해도 우거져 가고 있습니다. 잠깐 런치 타임이지만 12시간 반 정도 지나는데요. 런치를 간단히 빵으로 지금 먹으면서 잠깐 하늘의 구름을 잠깐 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식사는 잘 하시고 다니시나 모르겠습니다. 우리 광야소리 들리는 모든 동역자분들 예수님의 몸된 지체로서 모두가 소망을 잃지 말고 힘을 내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새 한 마리가 저기 멀리 배 안에 이쪽 저쪽 굉장히 철렁거리네요. 예, 저 보세요. 굉장히 철렁거려요. 영적인 세계에서도 철렁거리면 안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성숙하며 묵직하며 싸울 때 싸우고 예수님 믿음을 잘 각각의 처소에서 지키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광야에서 함께 응답하고 동역하시는 지극히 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들에게 예수님 다시 오실 때 칭찬과 주님의 큰 위로하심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리틀 피그 같습니다. 리틀 강아지 같기도 하고. 뉴스가 난리가 아닙니다. 사우스 코리아의 좁은 땅덩어리에서 툭하면 정치인들이 여야가 바뀌면 해외 갑니다. 해외 꼭 가서 머물다 옵니다만 해외 가면 그냥 관광객에 불과합니다. 한국에서 아무리 거물 VIP 하더라도 종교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언젠가 일본에 있을 때 거기에 사우스 코리아의 총회장이라는 사람이 잠깐 왔는데요. 그 사람 갑자기 그죠?
사고로서 세상을 떠났습니다만은 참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만, 예, 정치인들은 참 불쌍해요. 잘 나갈 때 있다가 뭐 해외 가면 되게 도피던가 도망이던가 그렇습니다. 그러면서 그곳에서 뭐 연구한다고 하지만 그냥 관광객으로 가서 돈 쓰고 오는 겁니다. 참 불쌍해요, 모두가. 사우스코리아의 현실을 보면서 참 기가 막힌다. 전 세상이 참 기가 막히지만 특히 무엇보다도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금 계속되고 있는데 마치 중동의 시리아 내전도 벌써 10년 동안 계속되면서 지났죠. 그래서 이사야 7장에서는 다마스커스가 황폐케 된다. 시리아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2세가 포로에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70년 포로, 여러분 우리가 제가 바벨론 강가에서 울던 자들이 돌아와서 세웠던 솔로몬의 성전 터 위에 세웠던 바벨론에 돌아와서 스룹바벨 성전을 세웠을 때 그 스룹바벨 성전을 모독하고 돼지피를 드리고 제우스 신상을 드렸던 안티오코스 에피파네스 2세라는 적그리스도의 모형 이자가 바로 시리아 거기 출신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적으로도 역사적으로도 지금 시리아는 10년이 넘도록 전쟁 속에서 황폐가 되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여기에 개입이 되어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사우스코리아의 기준은 과연 우리나라는 사우스코리아는 어디로 갈 것인가? 뭐 지금 러시아가 대량 민간인을 살상할 경우에는 무기를 지원한다는 입장이지만 그런 국가관은 사우스코리아 정치인들이 오래간만에 잘 모르지만 현재는 옳은 것 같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해야 돼요. 그러면 러시아는 과연 이런 상태 속에서 우리 사우스코리아의 적인가, 아군인가 적인가? 예, 성경적으로 간단합니다. 적이에요. 노스코리아는 당연히 악의 축이고 적이고요. 다만 우리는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고 또 아니면은 그죠? 할 수 없는 5월 동주의 상황 속에서 잠깐 그 이합집산으로 세상은 잠깐 그 블록화됐다가 또 흩어지고 이러는 건데요. 결국 사우스코리아는 미국과 일본과 같이 연대를 해서 사실은 공산권과 특히 이슬람권을 대적을 해야 됩니다. 종교적으로는 그거 안 되지만 어쨌든 정치적으로는 지금 한미일 관계가 형성되고 있고, 노스코리아, 예, 이건 100% 중국과 러시아 편이고 그들이 다 사실은 암암리에 지원해서 핵무기도 만드는 것이지 독자적으로 그 기술이 나오지 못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이 조그만 사우스코리아, 노스코리아는 이미 러시아, 중국 같이 돌아가는 겁니다. 결국은 아마겟돈에서도 그들도 그렇게 돌아갈 거예요. 그럼 이런 상태 속에서 여러분, 사우스 코리아가 지금 뭐 전쟁에, 우크라이나 전쟁에 뭐 탄약을 준다 만다 하지만 그 원칙은 맞는 것 같습니다. 민간인이 살상되면은 지원을 해야 되겠죠. 전쟁에 직접 들어가는 건 아니지만 러시아의 수교가 중요합니까? 결국은 여러분 성경에 다 나왔어요. 곡과 마곡의 그 세력인 러시아는 굉장히 무서운 나라입니다. 그래서 아마도 아마겟돈의 그 가장 주력 그 군대로서 적그리스도의 군대가 되어서 휴거가 발생하고 환난 가운데에 재림하시는 예수님과 교회를 대적할 무리가 사실은 곡과 마곡이거든요. 그러니까 러시아는 그런 엄청난 구소련, USSR, 유라시아 그쪽의 대륙과 지금 사실은 뭐 우즈베키스탄이나 뭐 우크라이나 다 사실은 그건 구소련의 연방의 USSR의 그때 다 그쪽이거든요. 뭐 그루지아라든가 뭐 타지키스탄이라든가 뭐 아프가니스탄 모든가 탄탄 들어가는 모든. 근데 이제 독립을 해서 이렇게 하지만 결국은 자기들끼리 영토 싸움하고 그런 건데 러시아를 공산권에서 누가 이기겠습니까? 예, 미국과 러시아의 동서 마치 그 싸움이 이루는 것처럼 이렇게 세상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저는 참 이 사우스코리아 현실을 보면서 어쨌든 이 마지막 시대의 사우스코리아의 위치는 결국은 미국과 일본 이렇게 같이 가다가 결국은 적그리스도의 군대로 편입돼서 결국은 심판의 길로 나아가는 겁니다. 지금은 어쨌든 이렇게 갈 수밖에 없고, 러시아는 곡과 마곡의 세력이에요. 이 무서운 집단입니다. 공산주의 종주국 러시아와 중국이죠. 노스코리아 마찬가지입니다. 핵무기 만들어서 지금 세상을 저렇게 하는 것 자체도 절대 개인적으로 만들 수는 없다고 봐요. 러시아의 기술, 예, 당연히 중국의 기술, 예, 당연히 들어갔다고 보는데, 예, 이 세상에서는 아는 사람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만 절대 그런 비밀리에 지원이 없으면 이렇게 되지 않거든요. 그 세상은 여러분 주님 오실 때까지 블록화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요한계시록 18장에 짐승이 10뿔을 가지고 세상을 망하게 하고, 특히 종교 집단은 모든 음녀, 예수님을 받아서 알곡된 사람들 외에는 모든 집단, 종교, 건물, 그저 커뮤니티, 모임, 학연, 지연 모두가 사실은 음녀화돼서 세상에서 종말을 고하게 됩니다. 적그리스도를 섬겨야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입한 상태에서 세상이 지금 혼란에 빠졌지 않습니까? 흰소가 뛰면서, 그러니까 흰소의 흰말, 붉은 말, 검은 말, 청황색 말이 동시에 뛴다고 볼 수가 있고요. 결국은 이런 와중에서 우리는 큰 폭풍 전야를 맞고 있는데, 결국 러시아가 우리 편은 아닙니다. 예, 우리 사우스코리아는 그래도 그죠? 미국과 그리고 기독교 이렇게 타락했지만은, 그러니까 지금 마지막 때는 러시아를 비롯한 공산권, 그리고 타락한 러시아도 여러분 기독교 정교회가 있지 않습니까? 타락한. 그러니 결국은 이슬람이 그쪽에서 이제 타락한 종교를 다 하나 될 것이고, 그러니까 이슬람과 공산권이 한 블록이 되고, 타락한 기독교, 미국과 유럽, 그리고 그다음 호주 뭐 이런 것도 그렇습니다만 일본, 사우스코리아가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결국 이러한 속에서 세상은 두 양극 진영으로 이제 갈라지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땅에서는 곡과 마곡의 세력, 적그리스도의 군대화되는 것밖에는 남은 길이 없습니다. 결국은 전체주의 사회가 되고 요한계시록 13장에 적그리스도가 바다에서 나올 때에 세상 전체는 탄탄한, 그죠? 철과 진흙이 섞인 나라가 돼서 예수님을 완전히 몰아내고 인간 네피림들이 세상에 설치며 결국은 사탄의 왕국을 세상에 완성하는 것이 그 짐승의 표와 마흔두돌 짐승의 통치로 가는 겁니다. 저는 잠깐 런치를 하면서 답답해서 맨날 뉴스에서 나불거리는데 결국은 러시아는 우리 사우스 코리아 편이 아니에요. 러시아는 무섭고 중국과 서로 저렇게 하지만 저도 결국 하게하고 노스 코리아, 이슬람권, 중동 다 그쪽 편이고요. 결국은 타락한 기독교를 유럽, 미국, 호주, 그다음에 일본 포함 사우스 코리아까지 또 하나의 블록이 돼서 싸우다가 결국은 이제 이 혼란 속에서 뭐 에스겔 38장의 전쟁이 일어나서 갑자기 말이죠. 이스라엘을 침범하는 역사가 나타날지 그건 모르겠어요. 그 세상이 또 주목하는 시간이 올 텐데요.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은 전체가 아닙니다. 다만 거기서 많은 젊은이들이 희생되고 있다는 것에 충격을 받지만 사우스코리아는 지금 어쨌든 민간인 희생하면은 무기를 지원할 수밖에 없다는 사우스코리아의 정부의 입장이 틀린 것은 아닙니다. 이것을 가지고 러시아가 뭐 어쩌고 한다. 그 나쁜 나라, 그 악의 축들이거든요. 그러니 이 마지막에서는 세상마다 미적미적거리다가 머뭇머뭇거리다가 모두 나오고 또 에스겔 38장과 시편 83편에 곡과 마곡의 전쟁이 나오고 또 천년왕국 후에도 또 곡과 마곡을 또 사탄이 또 미혹해서 전쟁이 납니다. 그러니까 오늘날에 일어난 이런 모든 전쟁에는 예수님을 버린 세상의 사탄 마귀로 인해서 모든 민족이 그죠? 타락하고 열방이 여호와 그 기름 부은 자 예수 그리스도 나라와 교회를 대적하는 것에 사실은 불과한데 이러한 전쟁이 세상에는 계속되면서 이렇게 나라 나라마다 이렇게 손을 잡고 블록화되는 것이 주님 오실 또 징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우스코리아와 일본과 미국은 어쨌든 싫든 좋든 같이 가야 하면서 마지막 때를 이뤄가고 노스코리아는 전혀 이질적인 집단으로 악을 축이기 때문에 절대 사우스코리아와 통일도 안 되고 같이 가서는 안 되고 같이 갈 수가 없어요. 이슬람권도 마찬가지고 공산권도 마찬가지고. 그럼 이런 와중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 뒤에다 기도만 하고 주여 주여만 하느냐, 이것도 가짜들입니다.
결국은 불이 붙었고 세상에 이런 충격적인 삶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그냥 입만 나불거리면서 주여 주여 하면서 살고 있다면 어떡합니까? 우리 예수님 속히 오실 수 있도록 우리는 바짝 깨어 있어야 되겠네요. 그렇게 2023년 4월 20일 하이브리드 개기일식이 오늘 지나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러한 흰소의 문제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과 육이 황폐케 되고 있습니다만 사람들은 전혀 여러분들 외에는 이런 것이 관심도 없고 깨어있는 사람이 적습니다. 예수님 속히 오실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하고 광야에서 힘을 내고 용기 잃지 말기를 바랍니다. 해피마라나타.